오사일공 번님께서 보내주신 문자인데요. 홍프로님 팬입니다. 보락 매수가가 이천삼백 원에 십 퍼센트 손실 중인데 다시 매수가 위로 갈 수 있을지 도와주세요라는 문자를 보내주셨습니다. 자, 보락 오늘 종가는 천육백팔십구 원으로 또 끝이 났습니다. 어, 시청자님 매수가랑 좀 차이가 있으시네요. 좀, 어, 매수하신 지 꽤 좀 되신 것 같습니다. 일단, 어, 올해 초에 좀 한번 급등이 있었는데 엘지화학의 또 원료 의약품 관련해서 또 관계사로 엮이면서 또 부각이 됐었던 종목입니다. 하지만 그 이후로는 계속 또 거래량도 없고 좀 밀리고 있는 상황인데 전문가님, 이분 이천삼백 원 다시 이제 매수가가 좀 올 수 있을까요?
뭐 약간은 세력주에 가까운데 이제 엘지 쪽 얘기 나오거나 뭐 뭐 그 어디 상속 얘기 나오면 좀 움직이는 종목인데 잠깐 말씀드리면 테마 제가 기억이 났습니다.
어... 네. 음, 네.
어, 아까 말씀하신 것도 있는데 사카린 설탕 대체제.
<laughs> 네. 아, 아.
그래서 어, 원래 경인양행 보락 그리고 제가 알기로 지금 관련주가 대한제당 이런 유들이 들어가는데 식품 첨가제입니다.
음.
그래서 실적이나 그런 부분보다는 약간 이슈에 민감한 종목인데 최근에는 큰 상승이 나온 이후에 조정이 나와 있고 월봉으로 잠깐 보더라도 어, 하단에서 일단은 반등이 나온 구간인데 시청자님께서 문제가 월봉을 보시게 되면 어, 위에 상단 가격대는 상당히 오래된 것 같습니다. 지금 최근 세, 세 달 동안은 그 가격대가 없었고요. 이천삼백 원대면 이 자리 저항대인데 어, 현재 구간상은 사실 매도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무슨 악재가 있지 않는 한은 크게 문제는 없는데 혹시라도 뭐 사카린이나 그런 이슈가 나오면 좀 움직일 수 있고요. 그리고 엘지 쪽 화학 쪽의 원료 의약품 쪽 테마주로 엮이기 때문에 위치상으로는 천팔백 원이 돌파하면 위로 이천 원, 그리고 최종 목표가는 시청자님 매수가인데 아무래도 이천삼백 원대가 예전 저항대, 그리고 위에 상단에 보시게 되면 이천백오십 원대가 직전 고점에서 맞고 내려왔기 때문에 일단은 다음 주까지 시청자님께서 확인하셔야 될 내용은 천팔백 원 초반권, 대신에 하락 이후의 반등이기 때문에 이십 선 돌파를 바로 할 수 없습니다.
음. 음.
그래서 단기로 뭐 이슈가 나와서 급등하면 매수가 매도겠지만 그렇게 만들어질 차트가 아니기 때문에 좀 시간이 걸릴 것 같고요. 하단 구간에서는 현재 위치에서는 기존의 장대 양봉이 나왔던 천육백이십 원대는 이탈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실적이나 그런 류의 종목은 아니고 테마주지만 그래도 내용은 좀 있고 혹시라도 뭐 설탕, 설탕 대체제나 아니면 식품 첨가물 관련 이슈가 붙으면 한번 강한 흐름이 나올 수 있는 만큼 천팔백 원 돌파 시 이천 원, 그리고 최종 목표가는 매수가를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음. 네, 또 테마와 이슈가 붙어야 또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일 것 같습니다. 좀 잘 체크해 보시고요. 또 목표가와 또 매수가 올라왔을 때 매도 의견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